죄송합니다. 전에 말했던 것처럼 아라타키 형님의 정신 상태가 불안정한 탓에 여러분께 많은 폐를 끼쳤습니다. 형님도 자책하고 계세요. 맞습니다. 그래서 형님도 비슷한 문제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딱하게 여기고 계세요. 저희 아라타키 봉사단도 이걸 계기로 결성됐죠. 네, 다들 정직하고 순수한 사람들이지만 안타깝게도 아직 치료 방법을 못 찾고 있어요. 아, 아니요. 전 정상입니다. 응? 마침 잘 왔어. 우에스기 씨, 이 친구가 증명해줄 수 있어요. 아라타키 형님이 다른 사람에 비해 쉽게 흥분하고 기분이 고조되는 경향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희 아라타키 봉사단의 멤버들도 마음이 아주 순박하고 착하고요.
여행자도 아라타키파의 증인이 되어주다니. 설마 내가 계속 아라타키파를 오해한 건가? 일리 있네. 오와다 대장님 말에 의하면 아라타키파의 이인자는 유학파인데다 법에 관해서도 잘 안다고 하셨어. 그런 인재가 왜 아라타키파에 남아있는지 의문이었거든. 하지만 그 셋이 여기저기 전단지를 부착한 증거가 명확하고 주민들로부터 많은 민원이 제기됐어. 이대로 석방해준다면 다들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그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마모루 일행은 그렇게 해서라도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려던 것뿐일 거예요. 다만 마음이 너무 급했던 나머지 폐를 끼쳐버렸네요. 아라타키 봉사단이 책임지고 주민분들을 위해 깨끗한 환경으로 돌려놓겠다고 약속할게요. 하지만 저 혼자 그 많은 전단지를 치우려면 한참 걸릴 것 같은데 그들이 함께 해주지 않는다면 시간을 너무 끌면 민원이 늘어날 테고 또다시 사람들에게 폐를 끼치게 될까 걱정이네요.
그건... 하... 알겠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올게요. 다음은 절대 없습니다.
드, 드디어 풀려났다.
하! 시노부 누님이 우릴 내버려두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었다고.
어, 아라타키파 부활!
<clears throat> 아, 죄송해요. 주민분들에게 도움을 줄 생각에 좀 흥분한 것 같군요.
당신들 그 전단지 싹 다 깨끗이 치워야 됩니다. 그리고 주민들에게 제대로 사과해서 용서를 구하는 것도 잊지 말고요.
물론이죠. 걱정 마세요. 다들 알겠지?
네, 다, 당연하죠.
바, 바, 반드시 임무 완수하겠습니다. 아, 정말 풀어주는 게 맞나? 또 무슨 짓 하면 어떡하지?
그럼 시노부 누님, 저흰 사과하러 가겠습니다.
어, 어서 출발하자. 늦으면.
잠깐. 지난달에는 제비꽃 열매 굽다가 소방대까지 부를 뻔하고 오 일 전에는 한밤중에 노래대회를 열어서 민폐를 끼쳤는데 오늘은 광고물 부착이라. 한 달에 몇 번이나 들어가야 정신 차릴 거지?
저, 전단지를 붙인 건 사람들에게 아라타키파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라고요.
설명은 필요 없어. 오유정에 볼 일이 있었는데 지금 보니 너희들 정신부터 차리게 해줘야겠네.
으아, 살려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이럴 거면 그냥 저희를 봉행소에 놔두지 그러셨어요.
동정할 거 없어. 마땅히 받아야 할 벌이니까. 응?
에?
그 말은 규칙을 새로 만들라는 소리야? 응. 명확한 규정과 그에 맞는 처벌이 있으면 조직원의 행동을 더 잘 규제할 수 있지. 설마 아무리 말해도 고쳐지지 않는 이유가 아라타키파에 문서로 된 율법이 없어서인가?
야, 지금 저 두 사람 무슨 말 하는 거야?
잘은 모르겠지만 안 맞아도 되는 것 같은데?
음, 생각해볼게. 아라타키파 행동수칙이라.
공, 공부? 책을 외우라는 건 아니겠지?
설마 그냥 맞는 게 더 편하겠어.
이봐, 지금 시노부 누님이 이쪽은 신경 안 쓰는 것 같지 않아? 지금 도망가면...
확실히 달달 외우라고 시키면 나중에 뭘 하든 어느 정도 자제할 수 있을 거야. 근데 그 녀석들 성격상 달달 외울 정도가 되려면 매일 숙제도 내주고 수시로 검사해야 할 게 뻔해. 응? 어디 갔지? 치, 이쪽은 천수각과 봉행소야. 다른 쪽으로 튄 게 분명해. 그냥 두면 또 무슨 사고를 칠지 몰라. 부탁인데 나랑 같이 녀석들을 좀 잡아줘.
아?
아이사 대중탕 사장님이 뭘 저렇게 두리번거리는 거지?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일어나. 여기 쭈그려 앉아서 뭐해?
시노부 누님, 여, 여긴 어떻게...
이봐요! 남의 집 지붕에서 뭐 하는 겁니까?
아, 죄송해요. 바로 내려갈게요.
장난도 정도껏 해야지. 안 그래요? 지붕이 안 망가져서 다행이지. 이것저것 고치게 되면 아이사 대중탕은 꼼짝없이 휴업이라고요.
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 엄하게 관리할게요. 만약 나중에 파손된 부분을 발견하시면 하나미자카로 절 찾아오세요. 아라타키파가 전부 변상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별일 없지만 당신들 밤낮 없이 소란을 피우면 에휴, 언젠간 일낼 게 분명해요. 당신은 말이 좀 통하는 것 같네요. 밑에 사람들 잘 좀 관리해줘요, 정말이지.
네, 이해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라타키파를 위해서, 그리고 동네를 위해서라도 규칙을 잘 지키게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럼요. 반드시 고치겠습니다.
잘 들어. 오늘부터 아라타키파의 법도를 반드시 준수하도록. 아라타키파 법도 제일 조, 타인의 재물을 훼손하지 않는다. 어길 시 전액 피해 보상한다. 보상에는 수리비, 수입 손실비, 상황에 따라 정신피해 보상까지 포함한다. 바로 보상하지 못할 경우 아라타키파가 선지급하고 기간 내에 노동으로 갚는다. 물론 이자도 포함한다. 빚을 정산하기 전까지 아라타키파에 있는 모든 재산을 동결한다. 너희들의 귀신 풍뎅이 일곱 성인의 소환 카드 세트도 포함이야.
그, 그건 안 돼요. 잘못했어요.
잘못한 걸 알았으면 다시는 똑같은 실수하지 마. 그리고 겐타랑 아키라는 어딨지?
그게 형님이 아라타키파는 모두 형제라 절대 배신하면 안 된다 하셨는데.
녀석들이 법도를 어겼을 경우 감싸준 사람도 같이 처벌할 거야.
걔, 걔네 둘이라면 하나미자키로 갔습니다. 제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어서 가자. 제발 사고만은 안 쳤길 바라야지.
누님, 잘못을 다 인정했으니 제 태도를 봐서라도.
조용히 하고 빨리 따라와. 또 도망가면 그땐 알아서 해. 거기 숨어서 뭐해? 빨리 나와.
아, 그게 그러니까 시노부 누님.
으아! 우리 자리 뺏은 사람이 드디어 나왔어!
하, 미안해. 지금 바로 올라갈게.
미, 미안해. 너희 자리 뺏으면 안 되는 건데. 적어도 정정당당한 대결이라도 할걸. 이, 이렇게 하는 건 어떨까? 사과의 의미로 너희랑 일곱 성인의 소환을 같이 놀아줄게.
뭐? 그럼 나도 같이 해. 우리 아라타키파는 행복, 아니 고통을 함께하지. 그러니까 사과도 같이 할게.
으, 됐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어른들이 찾아올 거예요. 숙제 안 하고 카드 게임하는 걸 들키면 더 이상 나와서 못 논다고요.
게다가 일곱 성인의 소원에만 빠져서 숙제를 안 하면 나중에 한심한 어른이 될 것 같거든요.
뭐? 진짜? 설마 이런 어른이 되는 거야?
그, 그럼 어서 돌아가서 숙제부터 하자.
이 녀석들!
거기서 애들이랑도 싸우게? 아라타키파 법도 제이 조, 어린아이의 물건을 빼앗지 않는다.
밥도? 그게 뭐죠?
조, 조용히 하고 얌전히 듣기나 해.
위반하는 사람은 진심으로 상대방에게 사과하고 보상해야 한다. 피해자의 용서를 받기 전에 아라타키파의 활동에 일절 참여할 수 없으며 그중에는 제비꽃 열매 굽기, 노래대회, 귀신 풍뎅이 싸움, 그리고 일곱 성인의 소환이 포함된다.
안 돼!
불쌍한 척할 힘이 남았으면 아키라가 어디로 갔는지나 말해.
그게 형님이 아라타키파는 모두 형제라 절대 서로의 비밀을 고자질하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특히 시노부 누님에게는.
응?
저 성 밖으로 나갔어요. 두 눈 똑똑히 봤습니다. 시노부 누님이 째려보니까 무의식적으로 반응해버렸어.
<clears throat> 고통이 있으면 나누는 게 바로 아라타키파야. 혼나도 같이 혼나야지.
성밖? 봉행소 도신병사가 요즘 성 밖에 시끄러운 일이 많다고 했는데. 어서 가서 확인해보자. 제발 안 늦었길.
그나저나 누님은 절 어떻게 이렇게 빨리 찾으신 거예요? 어, 설마 안 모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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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키라 녀석이 걱정되네. 빨랑 가자고. 오, 아, 아, 아키라 녀석 평소에는 잘 돌아다니지도 않더니.
안 되겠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하...
봉행소에서 들은 얘긴데 요즘 해란귀가 성 밖에서 도망다니고 있다고 해서. 하, 어찌됐든 최대한 빨리 찾아야 해. 성 밖은 지형이 복잡하니까 흩어져서 찾아보자. 마모루랑 겐타한테 멋대로 돌아다니지 말라고 경고하고 남쪽으로 가서 찾아볼게. 넌 북쪽을 찾아줄 수 있을까? 응, 고마워.
아?
음, 이 상자에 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너, 넌 살려주세요, 시노부 누님! 뭐? 으, 깜짝이야. 너랑 같이 있을 줄 알았는데 다행이군. <laughs> 눈 감고 한참 달리다가 넘어졌는데 여기 떨어졌지 뭐야? 그런데 이렇게 숨기 좋은 곳이 있을 줄 몰랐어. 게다가 엄청 큰 상자들도 있다고. 이 안에 들어가면 시노부 누님이라도 절대 못 찾을 거야. 아, 아, 비밀로 해줘. 우리 아라타키파는 모두 가족이잖아. 오, 역시 우리 아라타키파의 친구. 부탁할게. 이 상자 안에 있는 물건 좀 깨끗하게 치워주라. 해란귀? 설마 시노부 누님이 날 놀래켜서 밖으로 끌어내려는 작전 아니야? 음, 게다가 해란귀와 화난 누님 중에 왜 후자가 더 무서운 것 같지? 이렇게 멀리 도망쳤으니 누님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났을 거야. 그냥 한동안 숨어서 지내야겠어. 정말 고마워. 뭐가 이렇게 많아? 낑겨 죽겠네. 이런, 전단지가 쏟아졌어. 드, 드디어 들어왔다. 안고 있던 전단지도 여기저기 붙어버렸네. 어쩔 수 없어. 가서 시노부 누님 상황을 좀 보고 와줄 수 있어? 화가 풀리려면 여기에 얼마나 있어야 할지 계산 좀 해보게.
자?
뭐 좀 찾았어? 큰일이네. 남쪽에도 아무런 단서가 없어. 방금 근처에 있는 도신병사한테 물어봤는데 그 해련귀들이 최근에 물자를 밀수해서 이 근처에 숨겨뒀나 봐. 그들이 물건을 가지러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다고 하던데 아키라랑 마주치지 않았으면 좋겠네. 큰 나무 상자들 안에 있다고 하던데. 왜 그래? 너 표정이 이상해. 뭐? 어서 가자!
아?
여기야? 상자는 안 보이고 어수선한 발자국만 보이는 걸로 봐서 우리가 한 발 늦은 듯해. 얼마 안 됐어. 그들은 물자가 있어서 멀리 못 갔을 거야. 일단 발자국을 따라가자.
야?
여기서부턴 풀밭이라 발자국을 확인하기 어려워. 잠깐, 저거 저쪽이야.
이 망할 녀석! 상자에 있던 물건들을 어떻게 했어? 대체 어디?
아마 바다에 잠기지 않았을까?
이 자식! 잘도 일을 더 망쳐놨군. 게다가 이 멍청한 광고로 상자를 도배하다니! 지금 우릴 가지고 노는 거니?
아, 아니야!
너 때문에 거래를 망쳤으니 곱게 갈 생각은 접는 게 좋을 거다.
으아! 나, 난 아라타키파 사람이야. 함부로 대하면 큰일 날 거라고!
알아, 무슨 파?
아라타키파!
들어본 적도 없거든!
우리 형님이 얼마나 대단한데! 막부 대장도 형님의 도전에 감히 응하지 못한다고! 그리고 우리 시노부 누님도 이나즈마을 이월에서 모두 잘 나가시지. 그리고 왔구나! 시노부 누님까지!
흥, 당신이 이 녀석이 말한 그 잘난 시노부 누님이야? 이 녀석의 헛소리를 믿기는 어렵지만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왜 이런 보잘것없는 놈 일에 끼는 거지?
아라타키파에 보잘것없는 사람은 없다. 잘 들어. 아라타키파 법도 세 번째, 한 사람이 어려울 땐 모두가 돕는다.
법도? 저희한테 그런 것도 있었나요?
오늘부터 생겼어.
치, 주제 파악 못하는 걸!
누님 조심하세요!
돈 벌 기회가 다 같이 덤비시.
올림플 고리! 리듬을 따라올 수 있겠어? 반항을 위한 노래!
준비 완료!
주술, 율령. 흩날려라.
여기서 끝이라니! <laughs> 가진 물자 다 내놔! 잠깐, 너희는 누구냐?
아키라, 너 대체 뭐...
하... 이번에는 정말 끝장나는 줄 알았네.
해란귀 배후에 우인단이 있을 줄이야. 이 소식을 텐유봉행에 알리면 처벌을 좀 덜 받을 수 있겠지.
네? 그 말은 제가 이번에 공을 세운 건가요?
결과만 봤을 때는 그런 것 같네.
아, 다행이다.
하지만 과정을 봤을 때 아라타키파의 일원으로서 해란귀와 우인단 몇 명을 상대로 벅차하다니. 처벌이 줄어드는 건 둘째치고 일단 네 실력부터 좀 키워야겠는데?
시, 시노부 누님? 아, 자, 잠깐만요. 살려줘!